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잠시 마음을 모으고 기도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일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오늘은 마지막 때를 당하여 범람하는 거짓 영들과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지 않고 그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혼란스러울 때 무엇이 진짜 복음이고 무엇이 거짓 복음이며 무엇이 유사 복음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속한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구별하는 더 큰 은사를 주셔서 우리가 주님께만 더 가까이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세상의 많은 거짓 교사, 거짓 목회자, 거짓 선지자 등을 시험하여 그들에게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듣는 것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신뿐 아니라 우리의 가족이나 교회에 살아가는 형제 자매들도 그들이 가르치는 거짓 교리에 빠져 곁길로 나가지 않도록 거짓 영이나 적그리스도의 미혹을 막아 그들의 영향이 미치지 못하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 유혹하는 자들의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치신 것처럼 우리도 말씀으로 유혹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돌아가신 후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것을 감사드리오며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